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켜졌대, 켜졌대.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 예, 방송 때문에 좀 맞았네.
라스리안 온비.
아, 이거 좀 초반에, 야, 라인 밀고 있어야지. 내가 빼더라도 너는 끝까지.
아니, 그 말을 하던가, 내가 뭐야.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거 때려, 이거 때려, 그냥.
밀면 또? 야, 이거 2레벨이잖아, 2레벨.
야, 그래도 때릴 건 때리면서 빼야지. 그냥 쳐맞으면은 제가 우리 족밥으로 하잖아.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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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어. 야, 2렙 됐어.
오, 쉣.
야, 이거 뭐야.
와드가 없으니까.
와, 환영.
그냥, 뭐야.
뭐.
야, 봐봐, 중열아.
어.
중열아, 이게, 어? 그냥, 맞더라도, 손해 보더라도 때려야 돼.
<laughs>
너 임마, 너 격투기 하면 몰라?
오케이, 오케이. 때렸어.
어?
0.5대 정도 덜 때렸어.
그니까, 다음부터 0.5대도 채우라고.
때리다.
라스리안 온비.
아, 이걸 왜 맞아, 내가? 어.
오케이, 길게 올렸고.
그저 놀라게 하라.
뭐야, 뭐야, 뭐야. 아, 또 꺼질 것 같아, 느낌이.
아, 이거 게임도 잘.
싸늘한 죽음을 선사.
켰어?
어, 켰는데, 또 꺼질 것 같아, 느낌이.
어.
화면 잘 나와요?
설정 좀 바꾸고 했는데.
아, 제가 신입 BJ라 방송 잘 못해요, 지금. 설정 좀, 예, 죄송해요.
와, 막
쉬지 말고.
아니, 테스트 다 했어.
감 다 잃어버렸네.
테스트 다 했어요. 중열이랑 테스트를 몇 번이나 했는데, 내가. 테스트 계속했으면 테스트 할 땐 이상 없다가, 갑자기 게임 시작하니까 이러네?
한 시간인가 했는데, 그때.
이거 봐, 프레임이 지금 내가 144로 맞춰놨는데 지금 120까지 떨어졌잖아.
용기가
원래 144 풀로 채워져 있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오늘 방송 끝나면은 다시 한번 테스트 해야겠다.
아,
이거 왜, 아, 왜 이러지? 이러면 안 되는데?
나도 이상해.
그럴 만한 용기?
괜히 너도 이상하다고 하면서 막 하지마. 니는 그냥 컴퓨터 그냥 싸구려 쓰는 거잖아, 개새끼야.
<laughs> 아니야.
<laughs> 야, 봐봐. 일단 내가 너한테 강의를 좀 해줄게. 어? 야.
어. 어, 말해, 말해, 말해.
정신을 놓지.
그 화면 비율 안 좋아요, 님들? 괜찮지?
아, 들어가, 들어가. 내가 다 해줄게.
아니, 기다려봐. 나 지금 소통하잖아, 시청자랑 나, 어?
아이, 뭐 강의해준다며. 아, 한 가지만 해, 스바로마.
아, 지금 정신이 없어서.
일단 처치해주마.
야, 내가 강의를, 어?
어,
해줄게. 봐봐. 네가 일단 내가 먼저 들어가는 건 말이 안 돼.
어,
왜? 내가 먼저 들어가는 건 뭐냐면은 상대방이 쉴드가 없을 때 내가 쉴드가 있으면 내가 먼저 들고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이 쉴드가 있잖아. 그지? 어?
어.
그럼 네가 먼저 해야 돼. 어? 그러니까 네가 먼저 하라는 거는 막 비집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시비를 걸라는 거지. 어?
아, 툭툭 건드리면서.
그렇지. 학교 다닐 때 그래 맞짱 뜨기 전에, 응?
아니, 레벨이,
맞짱 뜨기 전에 막 알지 뭔지, 어?
어, 어.
막 괜히 툭툭 건드리고 그 이마 맞대고 막 비비는 거 알지? 그런 것처럼 시비를 걸란 말이야, 상대방한테.
대만이야?
거봐, 야, 이거 얘네들 사거리가 기니까 나한테 계속 날리잖아. 막 카르마 Q 날리고 케이틀린 Q 날리고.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니 뭐 하는데 계속 아까부터.
뭐해? 뭐해?
아니, 이거 미니언이 너무 많아, 진짜로. 때리면은 미니언 존나 때린다.
뭘 많아, 씨발. 지금 5마리밖에 없었는데. 뭐가 많은데, 5마리가. 그래, 그렇게 하라고. 그럼 깜짝 놀라. 쟤 투망 쓴다고.
아, 이렇게 딱.
그래.
만들어주지.
어우, 씨발. 나 이거 슬로우 걸렸다.
야, 내가 해줄게. 걱정 마. 야, 내가 잡을게.
와.
걱정 마. 아니, 그냥 걱정하지 마, 별로.
냉기가
야, 근데 이거는 그렇게 손해는 아니다, 방금.
야, 쟤 어디서 나온 거야?
아, 근데 얘가 나오자마자 네가 도망갔어야지, 임마. 이거 당하면 어떡해. 어?
불안이네. 아니, 씨발. 아니, 뭐 하려고 할 때, 나 계속 들어가고 있어.
이거 봐.
환영일 뿐.
말해봐. 이거 당하면 어떡해.
너가 지금 말하는 거는 내가 풀템일 때 가능한 그, 말이 안 돼, 이거.
방금 나 앞대시 하려다가 헤카림 보고 바로 뺐어. 원래 앞대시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이것 내 실력이다.
안 왔으면 앞대시하고 그냥 카르마 잡았을걸? 카르마가 그거라서? 카르마가 노플이라서? 지 별풍 번다고 루시안 잡아놓고 서포터 타지 말라고? 야, 그러면은 별풍 받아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근데 좀,
썩은 시체 냄새군.
탈진에 빨대 꽂고 앞대시 하는 게 아니라 탈진을 맞았잖아. 그게 풀리고 빨대가 풀리면은 앞대시 한다고. 당연히 다 맞고 나서 해야지. 다 맞고.
이거 쟤네 오자마자 한번 싸우자. 그냥 바로 그냥 앞대시고.
쉬지 말고 움직여라.
근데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추천 좀 받으라고? 추천 좀 해주세요, 그러면.
짜이.
추천을 해줘야 받지.
그대온 날 놀라게
나만 때려.
이게 케이틀린 입장에서 루시안 상대로 사거리 조절 못하잖아. 그리고 대시 평평 Q를 맞는 순간은 거기서 진 거야. 저 케이틀린 못하는 애야. 딱 요 정도면은 감별할 수 있지.
빨동으로 끝내주지.
아, 공 배웠다.
그리고 내가 여기서 대시를 빼줄 거야. 그 대시를 써가지고 케이틀린 투망을 뺄 거야. 그 다음에 궁을 쓸 거거든, 내가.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얘네 맞을 수밖에 없지. 아프지?
싸마.
딜교환 끝났지? 여기서 나 마나를 회복할 거거든요? 쟤는 이제 회복을 못해? 흠낫이 없어가지고. 내 계획대로 그냥 다 될걸?
이 만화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
근데 내 계획에 좀 잘못된 게 하나 있어. 이 새끼 피 다 날라간 거. 좆됐어. 이제 빼야 돼.
생각한
<laughs> 계획이고 나발이고. 이 새끼 피 다 날라가가지고. 그리고 카르마 Q 날릴 때 오른쪽으로 피하면 돼.
아, 진짜 내가,
봐봐. 오른쪽으로. 봐봐.
와, 만화 죽었어.
너 피하라고 했지. 내가 오른쪽에 있는 애 피해라고 내가 했잖아, 내가.
야, 야, 리신 왔잖아, 리신 왔잖아.
야, 왔다.
뭐해, 뭐해, 뭐해.
이거 헤카림 있어. 가면 안 돼. 헤카림 있다고. 이거 100% 헤카림 있어.
그럴 만한 없어.
야, 가면 안 되는데, 이거? 100% 헤카림인데, 이거?
이거 봐, 헤카림이잖아. 난 그냥 갈게. 미안하다. 미안.
<laughs>
내가 하지 말랬잖아. <laughs> 내가 하지 말랬지, 내가. 헤카림 있다고. 내가 하지 말라 분명 말했다.
카리.
헤카림 있다고. 뭐, 나는 좋지. 킬 먹었으니까. 난 재밌어.
그저 날 놀라게
이게 케이틀린 mana가 없어 집에 안 가도 돼.
나도 안 죽었어.
나는 그냥 뒤에 있다가 CS 먹고 이거 다 먹고 다음 거 먹으면 궁 돌 것 같은데 룰루 sitting 받다가 궁 쓰고 집 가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몰랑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신발까지
바로 이것이
그냥 갖다 박어, 박어.
업그레이드 하면 될 것 같아.
내 실력이다.
죽여버려.
뭘 죽여버려. 야, 안 돼. 야,
오케이, 좋았다. <laughs>
너는 지금 쟤는 피가 찬단 말이야. 환이라서. 어?
어.
그래서 이제 한 방에 딜교환 할 수 있을 때만 딜교환 딱딱 걸란 말이야.
지금?
쓸데없이 피 빼지 말고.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이거 봐, 너 죽는다고 이러면은.
어우, 쉣, 뭔데, 얘.
봐봐.
안 오는데?
가만히 있어. 이게 딜교환을 쓸데없이 하면 안 돼.
나 궁 있다, 궁 있다.
움직여라.
궁 있다.
카르마 왼쪽으로 날린다. 오른쪽? 피해. 이거, 야, 봐봐. 카르마 패턴 봤어. 두 번째 패턴 딱 보니까 알겠네. 날 노리는 척 하면서 널 노려. 제 성격이야. 타고난 성격. 고칠 수가 없어, 저거.
죽음은
그럼 내가 니 쪽으로 가면 둘 다 맞잖아.
그냥 너는 앞으로 내 걱정을 하지 말고 너 피하는 걸 우선시해. 알았지? 나한테 그냥 버프 주고 네가 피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기는 거야. 알았지? 따라해봐. 따라해, 따라해. 원딜한테 버프 주고
아니, 근데 아까는 나보고 공격하라며.
썩은 시체 냄새.
그 있잖아.
공격하면서 피하면서 다 해?
그렇지. 당연하지. 그럼 뭐 다 처맞고 공격할래?
와, 뭐, 그, 씨발, 뭐, 어떻게 해, 그거.
어?
말이 안 되는데?
아, 기본이지. 이거 봐. 야, 너 노린다니까, 얘는? 야, 근데 쟤 좀 하는 애다, 이거.
고인
룰루 노리는 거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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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 테라스.
앞대시 박어, 앞대시, 앞대시, 앞대시.
아, 이건 죽었어, 이거는. 천천히 때려, 천천히. 빨리 때리지 마. 얘 당황해. 오케이, 잡았다.
아, 플래시?
저거 잡았어. 저거 내가 해주면 돼. 일단 들어가지 마. 우리는 가지마.
오케이, 좋았다.
우리는 가지마.
나 궁 mana가 없어.
죽어도 쟤 혼자 죽어야지. 그렇지.
궁 mana 없다. 인지해라.
이제 밀고 가면 돼. 야, 근데 나 킬 진짜 잘 먹었다, 이거. 잘 컸는데? 야, 여기 다이아 맞냐?
방금 플래시로 킬 먹은 거 좋았다.
야, 여기 다이아 맞냐? 수준 존나 낮네. 이거 다이아 3이잖아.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내가 마스터니까. 이게 내가 잘한다고 남을 까면 안 돼. 내가 존나 잘하는 거니까.
아, 적당히 합시다.
두발 정도로
방금 플래시 판단이 아니라 방금 플래시는 쓸 수밖에 없었어.
오케이.
진짜.
왜죠?
내가 킬을 먹어야 되니까. 내가 플래시는 어차피 돌아. 근데 킬은 고정적이야. 케일이 킬 먹고 던지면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거야? 네 킬 먹고 던지면 막을 수 있어? 못 막아.
형견지명이네, 그러면.
어떻게 막을 거야? 캐리 어디서 하는 줄 알고.
형견지명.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못 막는다니까.
그, 너가, 오케이.
내가 먹고 내가 캐리해야 돼. 롤 혼자 하는 게임이야.
캐리 갑시다. 너 믿으면 되는 거야?
하루에 몇 시간씩 연습했냐니. 뭘 연습을 해. 나 게임도 못했는데. 오랜만에 하는 거야, 게임. 진짜로. 뭐 대전기록 보면 알 거야. 나 게임 오랜만에 하는 거야.
썩은 시체 냄새군.
나 지금 마스터 그 아이디도 지금 휴면강등 당할 위기야. 나 돌려야 돼, 이제. <laughs> 물리치료 받고 좀 돌려야 돼.
아, 뭐가, 뭔데, 이 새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
일단 슬로우 걸어.
그리고 나한테 W를 줘. 나한테 줘.
아, 얘한테
얼마나
야, 나한테 줘야지.
먹였는데.
이러면 안 되잖아. 야, 거봐, 플래시 안 써도 되는 거를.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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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아, 그거는 그만 따라가. 헤카리마. top도 내려온다. 이거 100%. 난 몰라. 야, 내가 온다고 했지? 잘가, 병신들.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유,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내가.
나도 몰라.
내가 말했던 오더를 들었어야지.
두
아, 진짜.
그니까, 병신 리신 새끼.
근데 리신은 마이크 안 하고 있으니까 욕은 하지 마.
<laughs> 아니, 나도 살 거였어, 나도.
사람들이 날 과소평가하는데 나의 판단력은 원래 예전부터 셜록 홈즈급이었어. 어? 난 다 알아, 그냥.
냉기가
다 알아.
어.
다.
느껴지는군.
셜록 홈즈가 판단을 잘하나?
판단력 좋지.
그렇군요.
일단 이거 먹고 타워를 밀면 재미가 없어요, 게임이. 일단 뒤에 빼있자. 근데 저거는 죽여야 돼. 나한테 버프 3, 1, 자, 2, 1, 나 대신해서 버프 줘. 지금 줘.
바로 이것.
지금 줘. 지금 줘. 지금이야. 봐봐. 내가 잡는다고.
와우, 와우, 뭐야, 뭐야, 뭔데?
봐봐. 뭘 뭐야. 그냥 죽는 거지. 그러니까 나한테 까불면 저렇게 된다는 것만 그냥 알아두면 돼.
음.
그냥 이런 건 그냥 무빙으로 피할게. 이렇게.
아,
만트라 날렸잖아. 그냥 Q 날렸으면 피했어. 만트라 날린 거잖아, 이거는.
그냥 정면으로 갖다 꽂은 것 같은데?
만트라 날렸으니까 어쩔 수 없던 거잖아.
아, 그런가?
집가 템 좀 사오자. 좀 게임 흥미진진하네. 게임은 이겨야지 재밌어, 이게. 지는 게임은 존나 재미가 없어요.
움직여라.
이번 판은 내가 좀 이겨줄게. 내가 킬 잘 먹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킬 많이 먹으면 이겨주는 거야?
라인전에서 3kill 정도 먹여주면 그 게임은 내가 캐리하지. 대표님 어제 팬가입 하시고 갔어, 어제.
4kill 먹었네. 이건 무조건 이겼네, 그냥.
어제 대표님이 나한테 별풍 존나 쏘고 가셨어. <laughs> 그냥 대표님도 별수 없지.
중앙에
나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별풍선 100개, 99개 막 씨발 막 백두산 내려가려고 하시다가 내가 그만 쏘라고 하니까 지갑 다 드시고 가시더라고. 내가 안 말렸으면은 존나 쌌을걸?
환영을.
5050개 막 싸가지고 그냥.
팬 지갑까지 걱정해주네.
별수 없어. 대표님도 별수 없어. 내 매력 앞에. 끝나네. 여다가 받고 이거 차수해라. 너 목표야 이게. 네가 해야 될 거 지금 핑와 지키는 거야.
그병 날 놀라게 하게.
오케이. 하나 더 박아놓을까, 그러면? 간다잇.
중열아, 중열아, 중열아.
어.
너 핑와 였다가 하나 더 박는다고 한 거야?
아니야. 어.
야, 그리고 야, 리신 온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야, 케이틀린 차 그거 말고 케이틀린 차야지.
어때? 나쁘지 않았지?
잘했어. 아, 근데 이거 커져라 잘 써가지고 잘했네. 야, 근데 너 카르마한테 만트라 Q 맞는 거, 어?
어.
그 있잖아.
어리운
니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 일단 와봐. 들어봐.
와
어, 어.
아니, 욕 먹는 거, 아, 놔둬봐. 일단 와, 야, 와, 와, 일로 와봐.
아, 잠깐, 아, 왜?
내 옆으로 와봐. 잠깐 와봐. 말 좀 하게. 와봐.
오케이. 아니, 지금 말해, 거기서.
아, 일로 와봐.
아니, 왜, 들린다고 다, 미친놈아, 안 가도.
와봐. <laughs> 자, 봐봐. 니 카르마 Q를 못 피하지.
어, 어,
못 피하면 어떻게 해야 돼? 쉴드로 막아야겠지.
어.
근데 두 개 다 못하고 있지.
아니, 했어. 쉴드로 막았어.
그러면 너 마스터 못 가.
아, 오케이.
어, 알겠지?
어.
어, 명심해.
서늘한 죽음을 선.
만트라큐는 근데 원래 맞는데, 뭐.
만트라큐도 피해야 돼, 서포터는. 야, 이거 밀고 뒤에 빼서 여기서 대기하자.
알겠어, 알겠어.
집 가는 척해, 집 가는 척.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 여기 와드 있을 수도 있거든. 여기로 들어오면 안 되지. 봐봐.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로 들어와서 집 가야지.
아, 그럼 여기서 내가 직관 척 하다가,
봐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 그렇게 티나고 들어와, 그냥.
어.
티난다고. 아, 들켰잖아. 나까지 병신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와드였네.
아, 밖에서 맞고 들어와야지. 야, 밖에서 맞고 들어와야지.
아, 내 노림수 실패했네.
그걸 그냥 맞으면서 들어오면 어떡해. 광고해? 여기 숨어있다고?
척하지 마라.
미안.
야, 이제 연기하면 안 통한단 말이야.
<laughs> 뭐라고?
아, 그러면은 와드 해야 돼.
어.
이거 무조건 헤카림 오거든? 내가 잘 커가지고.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와드, 어디.
여기다가 해야지. 여기다가 하라고.
거기 핑와로 지워지지 않을까?
봐봐요. 헤카림 있지? 헤카림 있지? 봤지?
어, 어.
내 헤카림 되게 잘 컸어. 트포 나왔거든?
썩을 시체는
웬만하면 우리 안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아.
달려가서, 와드 있는지 없는지 보고, 다시 박을게.
싸우지 말자, 일단.
늦었다.
와드만 해놓고 일단 싸우지 말자. 봐봐. 이게 헤카림 입장에서 존나 짜증나.
어.
봐봐. 여기 계속 돌아다니잖아. 봐봐. 헤카림 우리 정글 들어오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얼마나 냉기가 없어져.
쌈 싸먹기 해야지.
가자.
쌈 싸먹기.
가자, 이!
싸먹어, 싸먹어. 야, 태각 찍었어. 빼.
오케이.
이거 그냥 위쪽에서 이득 보고 있으니까 일단 우리는, 야, 이거 왜 여기 돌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두꺼비 빼먹고 있어.
왜?
100%.
냉기가 느껴지는군.
와봐. 봐봐, 봐봐, 봐봐. 빨리 왔으면 잡았잖아.
와, 와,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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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들어가자 지금. 야, 위로 올라갔어. 여기로 가. 신드라 여기로 가. 여기로 가라고.
야, 힘들어, 가.
신드라. 나 여기 지나갈게. 오케이. 잡아, 쟤.
야, 인마, 뭔데, 이거.
들어, 잡았어. 얘 잡았어. 야, 궁 쓴다. 밑으로 궁 쓴다. 따라가, 씨, 따라가.
아, 뭐해!
야!
아니, 벽에다가 플래시 했어.
<laughs> 나 환자잖아. 손이 안 좋아서 그래. <laughs> 아, 이거 존나 쪽팔리네, 이거는.
아, 뭐하는데?
<laughs> 미안.
죽음은 그것을
<laughs> 진짜 미안.
아, 타워 나갔잖아.
아니, 근데, 잠깐만. 근데, 시도 자체는 좋았잖아. 내 계산이 틀린 건 아니잖아. 네가 좀 빨리 왔으면 진작 잡았어.
아니, 나는 계속 빨리 가고 있었어.
야, 네가 빨리 왔으면 진작 잡았잖아. 네가 늦게 와가지고 두꺼비 먹고 튄 거잖아.
뒷공문이 또 쫓아 따라다니고 있어.
주지.
네가 빨리 왔으면 잡았는데 네가 늦게 와서 두꺼비 먹고 튄 거잖아. 그래서 내가 100% 한 거고, 당황해서. 근데 야, 죽었는데? 죽었네, 결국은.
누가 죽였냐, 저거?
죽었어, 헤카림.
신드라가 잡았네.
어디서? 누가 죽였어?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너 어시 못 먹었네. 아, 까비.
죽었네.
Bottom 빨리 밀어달래.
밀자, 밀자. 야, 밀고 그럼 우리 뭐하냐? 할 게 없잖아. 야, 빠져, 뒤로. 나 혼자 먹을 거니까. 존나, 씨, 천한 개.
이거 빠지면 너 돈 많이 먹냐?
아, 근데 어디가 우리? 야, 우리 바로 먹어볼래?
우리?
리신이랑?
그래?
리신.
가자.
바로 가자.
이거 향로 가면은 바로 존나 쉽게 먹어.
아, 이게 내가 지금 2코어가 나온 상태에서 지금 서포터가 지금 룰루잖아. 그럼 충분히 되거든, 이거? 가자.
처치해주마.
가자, 이.
야, 리신 근데 좀 한다? 저건 죽었어. 이렐리아 쿨 금방 돌아 Q. 야, 근데 이거는 리신이 죽으면은 바론을 못 먹잖아. 근데 이거 위쪽에 애들이 많아가지고 바론 try 하면 안 되겠다.
쉬지 말.
애들 좀 자르자, 일단. 일단 좀 자르자. 이거 비춰봐. 어디 경로로? 여기 경로로. 여기 경로로!
오케이. 쳤어. 아, 이미 네가 말하기 전에 쳤었어.
아니, 여기다 써야지. 당연히 부시에다 박지. 누가 졌다가 해. 이거 봐.
그니까, 여기 있잖아.
저, 병신이야, 너?
아, 미안. 내가 막 당구 같은 거 잘 못 쳐가지고.
아, 저.
계속 죽은 채로.
일단 라인 밀고, 내가 보기에는 이제부터 재미가 없어.
어,
어? 나 던질 수도 있어.
어.
너도 알겠지만 나 라인 좀 끝나면 존나.
뭔데?
야, 이거 백업 가자, 일단.
나 빨리 도착했다.
일단 있어봐. 여기 와드거든, 100%? 근데 여기 아래서 대체하면 얻는 게 없어. 올라와봐.
와드 없는데?
들어와, 그러면은. 그럼 들어오는 거야. 기다려. 여기 대체하면 얻는 게 없어. 근데 우리가 대체 안 하고 빠져있으면 우리가 집 간 줄 알고 얘네가 건단 말이야. 신드라고 케일한테. 그럼 신드라한테 걸었을 때 케일이 신드한테 궁을 걸고 버티는 동안 우리가 백업 가서 죽이는 거지. 기다려.
아니, 나 이해가,
기다려. 때려, 때려!
지금이니?
야, 대기, 대기!
야, 어졌다.
이게 여기에 우리가 먹고 빠졌을 거라 생각해. 왜냐면 여기가 부실골이 아니야. 다이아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를 수준 높게 이해한단 말이야.
어, 뭔데?
가자, 지금이야. 너한테 W 걸면 안 되지. 나한테 걸어야지. 너 바보야?
어. 아, 그런가?
야, 다시. 이거 라인 그냥 케일 주고 우리 미드 올라가자. mid CS 존나 많아. 나한테 줘야지, W를.
졌어, 졌어, 졌어.
지금 말고 아까 줬어야지.
아, 안 돼.
아씨, 왜 이러지?
빨리 말을 해야 빨리 주는.
바로 이것이 내 실력.
우리가 이게 애들 착각하는 게 있는데 내가 미드를 밀고 우리 애들이 죽었으니까 내가 계속 미드를 밀 거라 생각해. 이거 착각이야. 나는 지금 상대 정글 이렇게 시야 먹으면서 바론 try 할 거거든?
그럼 바론?
바로 가자. 핑 존나 찍어. 너랑 나랑 같이 찍으면 올 수밖에 없거든?
그 정도 연락이.
와드 체크하고. 야, 때려. 때리면 와. 병신들, 니네가 안 오고 백이겠냐? 모여. 헤쳐 모여, 빨리. 그렇지.
<laughs> 해쳐 모여는 씨발 어디서
빨리 모여. 그렇지. 이 재미없는 게임 빨리 끝내고 다른 챔피언 하자.
오케이, 오케이. 끝난 거 같은데?
다이아 별거 없지?
먹었는데, 이거?
그렇지. 내 오도 완벽하지.
이러고.
뭐, 나 지금 바론 버프 있는데 누구 개길 사람 있어, 혹시? 뭐, 개겨봐, 한번. 개겨봐.
뭐한데?
개겨봐. 너도? 너도? 뭐, 너네는 날 잡는 대신 모든 걸 잃었어.
좀,
<laughs> 이게 너네한테 이득이라 생각하지, 너네는?
어, 뭐지?
다 잃었어, 나 잡으려고. 다 잃었어, 그냥. 뭐, 없어, 이제. 끝났어, 이거 케일 왔어. 끝났네. 서린 치자, 이제. 다이아 진짜 별거 없네.
같이 주세요. 아!
네.
근데 이거는 근데 헤카림이 좀 변수긴 하다. 별수 없지. 헤카림이 이게 죽은 이유가 뭔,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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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라.
근데, 고탱 가가지고. 어, 어.
헤카림이 지금 망한 이유가 뭔지 알아?
왜지?
아까 여기 두꺼비 먹다가 딱 깜짝 놀라가지고 뒤졌잖아.
음.
도망가다가. 어?
아, 거기서 게임 끝났구만.
거기서 4kill 2death 헤카림 트포 나오고 제일 센 타이밍에서 두꺼비 먹다가 내가 딱 들어가가지고 끝난 거 아니야. 어? 거기서 게임 끝났지 뭐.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일단 나 레드 먹을게.
상대 허를 찌르는 플레이 좋았다.
근데 추천 좀 해주세요. 근데 이게 너무 뻔해. 다이아들은 너무 뻔해. 너무 뻔해.
아, 머리 왜 이래?
그냥 내 머릿속에서 노는 거지 뭐 그냥.
심각한 척하지
근데 이거를 나는 우리 팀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
아니야, 우리 팀들 몰라도 되고, 나만 알면 돼.
그렇지. 너만 알면 되지. 그렇지. 난 그걸로 만족해. 일단 바론 버프 있는 애 좀 빨리 와줄래?
이,
너도 없냐? 너 죽었어?
쉬지 말고 움직여라.
나 아까 헤카림이 나 찔렀어.
아, 쓸모가 없지. 바론 버프 있는 애한테 붙자 일단. 우리는 바론 버프가 없으니까 따로 다니면 안 돼. 와드 지어주고 쭉 들어가자. 근데 여기로 들어갈 거야. 이렇게 허를 찌르는 거지 일로. 그러면 케이틀린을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야 위로 올라가. 얘 도와주자. 근데 이거는 못 걸어 어차피. 리신이 들어가서 차면은 버려 버려.
아!
그냥 이거 밀자.
야, 대신 맞았다.
버려 버려. 아니 그냥 버려 저런 거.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밀 거만 밀고 빼 그냥. 저런 거 버려. 그리고 여기 대기, 여기 대기.
레드? 레드?
아유 대기하라고. 여기 대기하라고.
여기? 내가 가라고 지금?
아니 여기 있으면 돼 그냥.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헤카림 온다고. 그럼 나 버프만 주면 내가 혼자 넘어가서 잡을게. 레드 나온다. 봐.
나 근데 궁이 없다, 지금.
레드 나오는 거 기다리지? 이 끝날 거야. 이 끝날 거야. 봐. 끝난다.
야, 봤어, 방금 얘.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니, 레드로, 그 뭐야, 렌즈 돌려서 봤을걸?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그냥. 일단 도망가다가 아무도 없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 잡는. 나이스. 그럼 bottom을 우리가 밀려고 하는데 얘네가 밀면 우린 올라가자. 우린 올라가.
아!
우린 올라가.
아, 나 안 맞을래.
한 발동작 끈
야 거기 조심해. 거기 조심해. 그냥 와.
뺀 거.
내가 지켜줄게.
뺀 거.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도 돼.
아!
지켜줄게.
어우, 진짜 뭔데, 이거.
좀 빼면서.
뭐.
야 이거 어차피 우리 팀 세가지고 좀 이제 밀자. 그냥 밀자.
어.
미드 밀라고 했는데 스플릿 안 해도 되겠다.
심각한 척하지 마라.
살려고.
대시하면 쫄지? 그럼 빼는 거지.
와. 죽었네.
내가 스킬 빼줬는데도 죽네. 대시해가지고. 나 흡혈 좀 할게. 기다려봐. 이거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케일 무적이 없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케일 무적이 없다니까?
근데 아리 궁 있지 않냐?
아리 궁 없는데 그냥 플래시 각 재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같이 플래시 반응할 거거든? 쟨 지금 그거 모르고 있어. 근데 들어와 보라고 해 한번. 응. 아리 친구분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너 각 보는 거 알고 있는 거 같은데?
카톡으로 보내세요. 루시안 잡으라고. 본때를 보여준다고. 뭐, 병신아. 뭐.
지금? 지금?
이게 아리를 노려야 돼. 케이틀린 노리는 척하면서.
주라고 할 때 준다?
이렇게 아리를 노리는 거지, 바로. 그러다가 바로 카르마로 돌리는 거지. 대시해가지고 케이틀린한테 안 맞는 사거리 들어가서 카르마 마무리 해주고 스킬 쿨 돌려가지고 바로 케이틀린 쪽으로 대시하는 거지. 케이틀린 투마가 없어서 그냥 죽고 매혹 피해준 다음에 다시 대시해가지고 잡아주고 W 쓰고 뒤로 빼면서 이속 올려가지고 Q 써주고 궁 뚜뚜뚜뚜뚜뚜 쏴주다가 그냥 평타 평타 Q 평 Q 하면 quadra kill.
가자이, 가자이. 야, 나 죽겠. 오케이, 이건 희생이다.
씨발 별거 없지. 인생 족도 없지. 그냥 씨발 다 잡는 거지. 여기다 pentakill 제물 오고 있죠? 때리면 안 돼. 왜? 스턴 걸리니까. 좀 늦게 때려야 늦게. 늦게 Q가 빠졌을 때 천천히.
아!
E를 끝까지 안 써. 머리 존나 좋아. 와, E를 끝까지 안 써.
뭐해?
머리가 진짜 좋아. 그리고 서렌 쳤어. 나 열받으라고 엿먹이려고. 와. <laughs>
깔끔했다.
아, 기분 개같네 진짜로.